칭찬 릴레이 하고 계셔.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스트레스 30초.
청승어람
아, 근데 다들 잘하셨다, 이번 번.
됐어요.
누구가 누구 뭐 하나도 못한 분 없고 다 잘하셨어요, 진짜.
IM
아, 이 햄발대.
IM 발 때.
아이엠발대.
오케이, 오케이.
저희 내전했던 조합 쓸래요? <laughs>
아, 뭐요, 뭐요.
그게 어떤 조합인지 기억이 안 나.
심해. 저희 수비 때 심해.
공격대요? 아, 수비 때 심해? 오케이, 오케이.
근데 탱이 버텨준다면 그게 괜찮은데 탱이 못 버티면 힘들 거야. 생각을 좀.
제가 솔저였다가 메이로 바꾸고 비볐고.
닥터씨님 라인 자살하셨어. <laughs> 불방망이하고 그냥 혼자 낙사.
저희 공격 때 저희 또 연습해본 거 쓸까요? 공격 때도? 루시우 제냐타?
미술 제냐타?
네.
수비네요.
일단 수비군요. 그럼 수비부터 집중해볼게요. 이거 그럼 근무자님이 파라 대신,
저희 심해 하시.
네?
아니, 디바 가능한가요? 근무자님이?
좋아요?
네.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심해는 그럼 누가 하죠?
준비하실 분.
근데 저희 라인이 없어요. 그게 크다.
라인 하면 돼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라인 할까요?
그럼 노엘님 메르시?
아리님 라인 되게 잘하던데.
아, 아리님 라인? 오케이, 오케이. 아리님 라인 해주시면.
<laughs> 빠르게 빠르게 왔습니다.
<laughs>
빠르게 왔습니다.
아리님 라인? 아리님 라인? 어떻게 할까요?
아리님이 라인이요?
아, 아리님이 그냥 루시우하고 메르시하고 제가 솔저 할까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 3지원 되는데요?
네, 그렇게 간다는 거 아닌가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 힐러 한 명 빼고
그럼 아리님이 라인, 묘혜님이 호그, go go!
아, 네, 알겠습니다.
돌아오세요.
한번 갈게요.
오케이.
메르시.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 메르시 원힐인 거 조금 인지해야 돼요, 탱커 두 분.
네.
이번에는 아리님이 가셨다.
오케이, 아리님이.
<laughs>
네, 라인 하면 떠나시는 버그가 있나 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저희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메르시 한번 위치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안 죽는 거 1순위, 안 죽는 게 1순위. 트레이서 왼쪽.
트레 있어요, 트레.
호그 그랩 조심.
그래, 안에
트레는 제가 볼게요. 트레는 제가 볼게요.
네, 거점.
트레 필. 역행 빠지고 필이에요.
어, 뭐야, 파라, 파라, 뒤에.
파라 뒤로 돌았대요.
트레 필, 트레 필. 나갔어요.
어, 뭐야.
방벽 1000이요?
이거 디바가 파라 봐줘야 돼요. 저도 파라 보러 갈게요, 이제.
나이스!
디바 볼 수 있나요? 디바 터졌어요, 메카.
오케이, 나이스.
라인, 라인 1배.
라인 1벤이래요, 저희.
대신 맞아.
저 방벽 내릴게요.
힘에 피 없어요.
메르시 반피.
어, 뭐야. 팀 일로 오세요.
나이스.
심해 잘렸어요. 저희 뒤에 트레 있어요. 거점 쪽에.
송하나 컷. 거점 쪽에 트레이서 제가 볼게요. 다 앞에 봐주세요.
네, 앞으로, 앞으로,
앞에 봐주세요. 거점 트레이서 제가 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마이크 안 돼.
방벽
이제 들려요. 근데 너무 작아요. 조금 약간.
내릴게요.
오케이. 정면에 파라. 오른쪽에 파라. 디바님.
아, 파라 오른쪽 돌았어요.
디바님 오른쪽에 파라. 파라 컷.
저 방벽 깨져요.
나이스.
부착이요.
오케이.
살려주실 수 있나요?
네네, 살리고 있어요.
방벽이 없어서 줄줄 붙여.
아이고, 왼쪽에 호그, 왼쪽 위에 호그랑 메르시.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 위에 호그.
영웅은 죽지 않아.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계속 있어요. 호그 위에 계속 있어요.
오케이, 호그 위에 계속 있대요. 파라 조심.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파라 정면에 오른쪽.
방벽 없어요.
하나, 송 하나.
송하나. 송하나 컷.
파라 반피, 파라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갑시다, 다시.
저 힐 가능하신가요?
저 부활 50.
다시 다리로.
오케이, 다시 자리로. 트레이서는 제가 볼게요.
라인 힐 가능한가요?
트레이서에 어그로 끌리면 안 돼요.
라인 힐 가능한가요?
오케이, 상대 파라 빼고
<laughs>
네.
젠야타.
감사합니다.
상대 파라 빼고 젠야타 조심.
오케이, 오케이. 3지원, 3지원, 저기.
저 궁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트레
트레이
트레이서 제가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볼게요. 트레이서 제가 볼게요. 트레이서 필. 역행 빠졌어요.
순간이동기 있어요. 6번 남았어요. 우리 한 명도 안 죽었어.
저 방벽 없어요.
트레이서 컷.
방벽 내릴게요.
저희, 나이스, 나이스.
자요.
오케이, 저 솔저 힐 한 번만 줄 수 있나요? 여유 되나?
네.
오케이, 오케이. 디바 볼게요. 디바 터졌어요.
방벽, 디바 컷.
젠야타 나왔네요.
송 하나 필.
네, 젠야타 나왔어요.
왼쪽에 호그, 호그 조심.
호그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방벽 채울게요. 송 하나 딸피.
이게 순간이동기 6번 남았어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트레. 트레 자요. 오케이.
자기요.
뒤로 트레 갔어요.
제가 젠야타 컷 했거든요?
영웅은 죽지 않아.
그러면 거점 모아야 돼요. 순간이동기.
메르시 필, 메르시 컷.
하나 잡아줬어요.
저 위에 2층에, 건물 2층, 건물 2층에 뭐 있어요.
여기 호그.
필.
호그 컷, 호그 컷.
호그 컷!
2층에 트레였어요.
트레이서 위치 파악.
트레 뒤로 갔어요. 뒤로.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앞으로, 다시 다 앞으로, 다시 다
다시
뒤에, 밑에,
앞으로,
앞으로, 다시 앞으로.
1층.
다시
다시 다 앞으로. 저만
1층.
잠 뒤에.
볼게요.
1층 뒤에 트레.
오케이.
저 부활 60.
1층 뒤에 트레.
오케이, 트레
저 부조화예요.
필.
아, 짧다.
트레 뒤에 필이에요.
디바 끌 줄 알아.
너프 조심.
너프.
너프 거점 쪽.
오케이, 나이스.
저 부활이 없어요.
방벽
오케이,
송하나 컷.
천이요.
나이스.
계속 자요.
트레.
트레 있거든.
저 자폭
야타, 야타 오른쪽.
방향 걸렸어. 바나나우유 먹어야 돼, 이제.
아나 비비러 와요.
그냥 쓸까요? 여기서?
나이스. 궁 써도 돼요.
아이고.
저 빠지면요.
젠야타 철 빠졌어요.
메르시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부터.
저 죽어요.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필. 호그 컷.
영웅은 죽지 않아.
트레 컷!
야타 보는 중, 야타 보는 중, 야타 필, 야타 컷. 오케이, 디바 컷.
뭐야, 다 잘못 설치했다.
못 들어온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아리님 라인 진짜 잘하신다.
네?
저 파라가
뭐 한 거 없는데.
루비님 시메트라도 진짜 힐러 딱딱 다 잘해주시고.
아, 맞아요. 심해 캐리.
저 이번에 윈스턴하고 저희가 저번에 했을 때 공격 아이렌발트에서 넘어가는 게 없어서 못
오케이.
네.
이겼었던 기록이 있었잖아요.
오케이. 그러면 루비님 트레이서 갈까요? 제가 겐지 꺼낼게요. 원탱 갑시다.
야타 꺼낼까요?
오케이. 그러면 야타?
야타, 야타. 네.
그럼 노엘님이 루시우? 아니면 노엘님이 야타, 아리님이 루시우 어떻게 할까요?
네네. 제가 루시오.
그냥 루시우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대로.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오케이. 그럼 아리님이 부조화 브리핑 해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 조금만 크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희가 이게 겹치다 보니까 부조화 브리핑이 제일 커야 될 것 같아요.
뭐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제 목소리가 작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조금만 더 크게. 그러니까 이게 게임 하다 보면 서로 과열돼가지고 묻히거든요, 서로 서로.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색, 어색.
아, 목소리가 너무 이쁘셔서. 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저 뒤로 도는 길이랑 다 써먹어 볼게요, 한번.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은 정면으로 갈까요?
네네.
오케이.
파라님?
일단 정면 한번 해보죠.
그러니까 처음에 정면 가고,
심해 나올 것 같거든요. 다리에 분명 붙여놨을 것 같아요.
네.
심해 있으면 제가 뒤로 돌아서 포탑 다 깨부실게요.
네.
네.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겠다.
설마 우리도 완막당하진 않을 거예요?
아이,
아닙니다.
조금만 밟으면
그런 불확실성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이긴다는 믿음으로 나아갈게요.
에이, 그럴 리가.
의심의 눈으로 갑시다.
앞에 라인이 있네요.
저 힐만 가끔 보일 때 잘 해주세요.
이거 시메트라 있다.
라인 화염감차
저 겐지
그것만 좀.
시메트라, 시메트라.
날라올 건데.
자, 돼지 할게요.
심해 있어요, 심해.
공 태우? 여기다
포탑, 포탑, 포탑.
토르비욘.
그리고 꼴피? <laughs>
저쪽도 완막 조합이에요. 방심하지 않고 확실하게 가겠습니다.
라인 방패 내리면 바로 부조화 걸게요.
디바필.
저기
라인
이거 한 번에
솔저만,
부조화요.
들어가야 돼요. 저희 대체하면 안 되는 조합이에요.
네.
라인 부조화 걸어놨어요.
토르비욘 포탑 뿌겠어요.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저 들어갑니다. 먼저 더 왔어요.
물고 있는 거, 물고 있는 거.
메르시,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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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심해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솔저.
부조화 브리핑, 부조화 브리핑.
쟤 뭐야, 부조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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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부조화래요.
저 힐.
디바 부조화.
나이스. 디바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라인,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디바, 디바.
오케이, 디바 홍하나.
디바, 디바.
총 하나예요?
이겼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부조화 브리핑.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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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짜, 입구.
나이스. <laughs> 한 번만 제발요. <laughs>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끝난 거네요. 두 번째 경기도.
아, 2승 1패네요, 총.
저희 승리가 더 많으니까요.
아, 나이스.
아,
아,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사실상 저희 본선 진출이죠. 조별 예선이었으면.
그쵸?
<laughs>
끝난 거죠, 이제?
네. 근데 너무 빨리 끝난 게 조금 아쉽네요. 마지막 경기가. 아리님, 루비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힘들다.
근데 아리님, 루비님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빨리 끝나서 어쩔 수 없었어요.
맞아요.
일단,
이게 다들 너무 잘하셔갖고 일찍 끝날 수밖에 없는 그런 거였어.
아.
첫판에 손만 잘 풀렸으면 이겼을.